반갑콩. 방구석 사멸인간이다 콩. 오늘은 사멸 딜러를 너무 사랑한 나머지 채널명도 사멸인간으로 지은 내가 유일하게 사멸 딜러가 아닌 극신속 환각 세트 딜러로 육성하고 있는 극신 환각 듀오 질풍노도 기상술 사랑해와 그믐의 경계 소울이터의 아이템 레벨 천육백오십일 상태에서 두 클래스 간의 일 분 디피에스를 비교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한다콩. 그럼 영상 시작할게. 예쁘게 봐줘. 사랑해. 사랑스럽고 귀여운 고급 배럭 질풍노도 기상술 사랑해의 군장을 먼저 검사해보자. 아이템 레벨은 천육백오십이야. 무기는 사티어 유물 무기 십이 강이고 아크 패시브 미개방 상태라서 환각 세트 삼 레벨을 착용 중이야. 각인은 원한, 질풍노도, 돌격대장, 타격의 대가, 아드레날린 삼 레벨이고 에테르 포식자 각인을 일 레벨로 세팅했어. 특성은 극신속이고 팔찌는 치명, 신속, 지능, 오월, 망치 옵션이 설정되어 약 십삼 퍼센트 효율을 내는 삼 티어 팔찌야. 카드는 세복빛 삼십 각, 야수 추가 피해는 육 점 이 퍼센트야. 초월은 방어구는 풀 초월 상태지만 무기는 아직 풀초를 달성하지 못해 오 단계까지 개방한 상태고 엘릭서는 발사대로 둘둘에 겨우 구색을 맞춘 회심 이 단계야. 특이사항으로 무공과 공이속을 상승시켜주는 만찬을 섭취했고 디피에스 측정 중 발생할 수 있는 마나 부족 문제 해결을 위해 명인의 허브 스테이크를 추가로 섭취했어. 그리고 환각 세트 착용으로 인해 환각 세트를 미리 예열했고 에테르 포식자 스택도 삼십 스택 최대까지 설정한 채로 일 분 디피에스를 측정했어. 다음은 아이템 레벨을 조금 성장시킨 질풍노도 기상술 사랑해의 스킬 트리와 룬 그리고 보석에 대해 알아보자. 먼저 스킬 트리는 두 개의 기류 tripod가 달린 스킬과 세 개의 역류 tripod가 달린 스킬을 사용하는 스킬 트리로 구성했어. 첫 번째 기류 스킬인 펼치기에는 극신속 특성 딜러라면 자주 겪어볼 수 있는 현상인 스킬 사용에 필요한 마나 부족 현상을 어느 정도 해소하기 위해 마나 회복 효과가 있는 마나 순환 특보를 채용했고 육 레벨 작열 보석과 전설 출혈룬을 착용했어. 전설 출혈룬이 없다면 속행룬이나 정화룬을 착용하는 걸 추천해. 두 번째 기류 스킬인 내려찍기는 기류 효과 발동을 위해 사용하는 스킬인지라 굳이 십 레벨까지는 올리지 않고 칠 레벨까지 성장시켰어. 펼치기와 함께 전투 중 가장 많이 사용하는 스킬이라서 깨알 같은 디피에스를 끌어올리기 위해 내려찍기에는 전설 중독룬을 착용했어. 전설 중독룬이 없다면 펼치기와 마찬가지로 속행룬과 정화룬을 착용시켜주면 좋아.
기상술사의 삼신기이자 주력기인 세 개의 역류 스킬 칼바람, 바람송곳, 몰아치기에는 모두 가장 높은 등급의 겁화 보석인 칠 레벨 겁화 보석을 착용시켜줬고 칠 레벨 작열 보석이 나올 때마다 제일 먼저 이 스킬들의 작열 보석을 변경해주면 좋다콩. 질풍노도 기상술사의 주력기 스킬 모션이 발도와 납도 같은 선호딜이 긴 모션으로 되어 있어서 극신속 특성을 채용한 딜러답지 않게 자칫 게임 템포가 루즈해질 수 있는데 이 문제를 어느 정도 해소하고자 삼신기에 모두 영웅, 전설 질풍눈을 골고루 장착시켜줬어. 기상술사의 시너지 스킬인 돌개바람은 타수가 많아서 자원회복 효과와 쿨타임 감소 효과가 있는 단죄와 심판룬 중 단죄룬을 장착시켜줬고 돌개바람의 단신 깜구 스킬로 채택된 소용돌이에는 심판룬을 착용시켜줬어. 소용돌이는 타수도 많고 범위도 어느 정도 넓어서 심판룬을 발동시키기에 좋고 파괴 일 레벨 효과 및 무력화 효과도 준수하며 마력 조절 특포로 인해 마나 소모도 별로 없어서 아주 좋은 스킬이라고 생각해. 만일 고정 팟이 있고 고정 파티 서포터가 도화가 클래스라 마나 수급이 용이하고 매 엔드 콘텐츠 플레이 때마다 자원 회복 효과가 있는 음식도 섭취해 마나가 부족할 일이 없는 기상술사 모험가라면 소용돌이의 완벽한 상위 호환 기상 스킬인 싹쓸바람으로 대체하는 걸 추천할게. 마지막 스킬 한 자리는 서브 딜링기인 우산 스킬 회오리 걸음으로 채용했고 회오리 걸음에는 칠 레벨 겁화 보석만 착용했어. 혹시라도 있을 마나 부족 문제 해결을 위해 회오리 걸음에는 집중룬을 착용했어. 첨부한 사진에서는 확인이 안 되지만 남은 보석 한 자리는 기상술사의 아이덴티티 스킬인 여우비로 배정했고 육 레벨 겁화 보석을 착용했어. 초각성 스킬은 우산 스킬에 특화되어 있는 질풍노도 기상술사답게 우산 스킬 타입인 초각성 스킬 우레바람을 채용했어. 도약 아크 패시브 이 티어 메인 즉발 노드를 배우지 않은 경우 홀딩 스킬로 시전되는데 스킬 설명을 보면 바람을 충분히 타고 올라가야 쿨딜을 줄 수 있는 내용 때문에 거의 끝까지 홀딩을 해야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홀딩 게이지의 사분의 일 정도가 지나간 상태에서 스킬키 입력을 종료해도 쿨딜이 들어간다고 해. 그리고 각성기 스킬은 스킬 시전 시간이 짧고 범위가 넓으며 타수가 많고 치명타 저항률을 십 초간 십 퍼센트나 감소시켜주는 풍랑주의보를 채용했어. 일 분 디피에스를 측정할 예정이기 때문에 풍랑주의보의 초각성기인 아카샤의 너울은 이번 영상에서 사용하지 않을 예정이야. 딜 사이클은 돌개바람과 소용돌이를 먼저 시전해 단죄와 심판론 효과를 발동시키고 칼치기와 칼바람, 내려찍기와 바람 송곳, 펼치기와 몰아치기와 같이 기류와 역류 스킬을 번갈아가면서 사용 후 회오리 걸음 스킬을 사용했어.
이후 초각성 스킬 우레바람으로 첫 번째 딜 사이클을 마무리했어. 다시 딜 사이클 처음으로 돌아와 돌개바람과 소용돌이를 사용했고 쿨타임이 먼저 돌아오는 기류와 역류 스킬을 지속적으로 사용하고 기류, 역류 스킬들이 쿨타임인 상태에는 회오리 걸음을 사용했어. 지난번 아이템 레벨 천육백사십일 때 측정한 영상에서는 최대 마나 증가각인 임의 설정으로 인해 사티어 보석을 착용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수련장에서 사티어 보석이 적용되지 않아 공증 효과가 없는 삼 티어 보석으로 강제 변경 후 디피에스를 측정했었지만 이번에는 사 티어 보석의 깊은 맛을 제대로 느끼고 싶어서 마나 부족 문제는 명인의 허브 스테이크로 대체해봤어. 조금 성장한 고급 배럭 그믐 소울이터의 군장을 검사해보자. 아이템 레벨은 천육백오십이야. 무기는 사티어 유물 무기 십이 강이고 아크 패시브 미개방 상태라서 삼 레벨 환각 세트를 착용했어. 각인은 원한, 그믐의 경계, 돌격대장, 예리한 둔기, 아드레날린 삼 레벨이고 에테르 포식자 각인을 일 레벨로 설정했어. 특성은 신속에 올인한 극신속 특성이야. 팔찌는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삼 티어 팔찌보다 줍줍을 통해 효과 변환을 한 사 티어 팔찌 효율이 로스트 빌드 기준 삼 퍼센트 더 높다고 하여 아크 패시브 미개방 상태이지만 사 티어 팔찌를 착용했어. 팔찌 특성은 초라한 신속 특성의 쿨타임은 이 퍼센트 증가하지만 적에게 주는 피해가 오 퍼센트 증가하는 옵션과 공격 적중 시 매 초마다 십 초 동안 최대 육 중첩 무기 공격력이 천, 공격 및 이동속가 일 퍼센트 증가하는 옵션이야. 카드는 세곡빛 삼십 각, 야수 추가 피해는 육 점 이 퍼센트야. 초월은 방어구 풀 초월 및 무기 초월 사 단계인 상태고 엘릭서는 달인 이 단계야. 특이사항으로는 극신속 특성이라 실전에서는 채색 만찬을 섭취하지만 디피에스 측정 시에는 서포터 클래스의 갈망 효과를 받지 못해 품질 좋은 디피에스를 위하여 채색 만찬이 아닌 무기 공격력과 공이속을 상승시켜주는 만찬을 섭취했어. 그리고 환각 세트를 착용했기 때문에 환각 세트를 예열했고 에테르 포식자의 경우 삼십 스택을 모두 채운 후 디피에스를 측정해봤어. 고급 배럭 그믐의 경계 소울이터의 스킬 트리와 룬 그리고 보석에 대해 알아보자. 먼저 스킬 트리는 최근 들어 열심히 사용했던 사일삼 스킬 트리가 아닌 클래식 감성을 살려 내 소울이터의 근본 스킬 트리였던 사둘둘 스킬 트리로 돌아왔어. 사둘둘 스킬 트리는 살기 스킬 네 개, 망자 스킬 두 개, 사신 스킬 두 개를 사용하는 스킬 트리를 의미해. 먼저 주력기 길로틴 스윙은 스킬 최고 레벨인 십사 레벨로 마스터했고 무력화에 취약한 소울이터의 단점을 극복하고자 뇌진탕 특포를 채용하고 크로스 스윙과 페이튼의 붉은 달 특포를 채용했어.
최중요 주력기인 만큼 칠 레벨 법화, 작열 보석을 착용했고 단식 효과가 터지지 않아 마나 부족 문제가 발생한 경우를 대비해 전설 집중룬을 착용했어. 경계 모드 진입 시 가장 강력한 주력기가 될 리탈 스피닝은 예리한 일격, 약점 포착, 사신 출현 특포를 채용했고 칠 레벨 법화 보석과 육 레벨 작열 보석을 착용했어. 룬은 빠른 스킬 시전을 위해 전설 질풍룬을 착용했어. 다음 사신 스킬 주력기인 소울 시너스는 강인함, 약점 포착, 페이튼의 붉은 달 특포를 채용했고 리탈과 마찬가지로 보석을 칠 레벨 법화, 육 레벨 작열로 세팅해줬어. 마나 소모가 큰 사신 스킬이다 보니 소울 시너스 또한 전설 집중룬을 착용했어. 망자 스킬 주력기인 아스타로스는 마나 감소 효과가 있는 정신 강화 특포, 이동기로도 사용할 수 있는 빙의 특포, 마지막 특포는 베런의 족쇄로 채용했고 역시 칠 레벨 법화 보석과 육 레벨 작열 보석을 채용했어. 소울이터가 실제 엔드 콘텐츠에서 무력화 util 능력이 타 클래스에 비해 좋지 않다고 생각해 아스타로스에는 전설 압도룬을 착용했어. 자원 회복 효과와 쿨타임 감소 효과가 있는 단신룬 발동을 위해 시너지 스킬인 루나틱 엣지와 하베스트에 각각 전설 단죄룬과 심판룬을 착용했어. 루나틱 엣지에는 피해 증폭 특포, 특포 만렙 기준이지만 스킬 사용 시 이속이 무려 십구 퍼센트나 상승하는 그림자 강탈 특포, 사신 출현 특포를 채용했고 하베스트는 빠른 준비, 비탄의 날, 사신 출현 특포를 채용했어. 루나틱과 하베스트는 육 레벨 작열 보석을 착용했고 하베스트에 추가적으로 칠 레벨 법화 보석을 착용했어. 스킬 사용 순서가 딱딱 정해져 있는 사일삼 스킬 트리에 비해 가치가 좀 낮아졌지만 사둘둘 스킬 트리에서 여전히 중요한 아덴 게이지 수급용인 소울 드레인은 정신 강화, 어스 드레인, 망자의 원한 특포를 채용했고 좀 더 빠르게 스킬을 사용하기 위해 전설 질풍룬을 착용했어. 마지막으로 카운터 스킬이자 아덴 게이지가 평타로 채우기 애매할 때 사용하면 좋은 러스트 네일은 빠른 준비, 지정 강타 특포를 채용했고 로아 도트된 스킬룬 끝판왕인 전설 중독룬을 착용했어. 지난 영상에서는 사돌돌 스킬 트리의 사신 스킬 타입의 초각성 스킬인 데스 피날레를 사용했다면 이번 영상에서는 사돌돌 스킬 트리의 살기 스킬 타입의 초각성 스킬인 프렌지 사이드를 조합해봤어. 경계 모드에서 프렌지 사이드를 사용할 경우 전륜한 퍼포먼스를 자랑하지만 그놈의 길고 긴 시전 시간과 점프 후 스킬을 난사하는 모션 때문에 호불호가 갈리는데 돌고 돌아 금음 소울이터는 데스피날레보다는 프렌지 사이드가 정배일 것 같아 즉발 모션 아크 패시브를 배우기 전까지 어떻게든 적응해야겠다 콩콩. 각성기는 디 엔드 대신 데스 브링어를 생각하기도 했었지만 실전에서 풀 히트하는 부분까지 고려했을 때 디엔드를 채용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 이번 일 분 디피에스 영상에서는 이 차 각성기 디엔드를 채용했어.
딜 사이클은 루나틱과 하베스트를 먼저 사용해 단죄와 심판론 효과를 발동하고 Lust와 일탈 스피닝으로 영혼석 게이지를 백 퍼센트로 만든 후 첫 번째 강화 사신 스킬인 Guillotine Swing을 사용했어. 이후 아스타로스와 소울 드레인을 시전한 후 쿨타임이 돌아온 루나틱과 하베스트를 사용해 영혼석 게이지를 백 퍼센트로 만든 후 두 번째 강화 사신 스킬인 소울 시너스를 사용했어. 이후부터는 단신룬을 착용한 루나틱과 하베스트만 묶어서 사용하고 쿨타임이 돌아온 스킬들을 자유롭게 사용해 영혼석 게이지를 채운 후 강화 사신 스킬들을 각각 한 번씩 더 사용해 경계 모드로 진입했고, 경계 모드에 진입하자마자 초각성 스킬 프렌지 사이드를 사용하고 채용한 네 개의 기본 살기 스킬 중 가장 강력한 디피에스를 자랑하는 일탈 스피닝을 경계 모드가 끝나는 시간까지 최소 이 번 사용하는 식으로 진행했어. 아이템 레벨 상승, 무기 초월 사 단계, 성능이 조금 향상된 사 티어 팔찌를 착용 덕분인지 디피에스가 지난 영상 때보다 오백만 정도 상승한 약 사천사백만 정도로 측정됐어. 기상술사랑에는 약 사천삼백만 디피에스, 그믐 소울이터는 약 사천사백만 디피에스가 측정됐는데 소울이터는 기상술사와 다르게 음식 섭취를 전혀 하지 않은 상태임에도 기상술사보다 디피에스가 높게 나와 역시 소울이터는 캐릭터 자체의 깡딜이 높구나라는 생각이 절로 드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야. 영상 예쁘게 봐줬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해. 감사콩.